자, 맑은 물. 여기는 강원도 평창입니다. 아, 계곡 좋죠? 여기서 호 같은 데서 이런 군벙, 이런데 통발로 잡은 고기들입니다. 얘들은 밤에 통발이, 껍질이 뭐 이런 것들, 아, 어깨 엄청 크죠? 통발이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멋지죠? 오늘, 내일이면 맑음인데, 이렇게 여기에서 맑은 물에서 잡은 고기로 또 어죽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평창강인데, 어저께 오후에 통발을 나눴습니다. 통발을 나눴는데 조과가 어떻게 될란지 궁금하네요. 통발 그대로 여기 평창강에 왔습니다. 물살이 많이 줄었네요. 엄청 물살이 셌는데, 이쪽에 강문교 고모님 통발 건지러 왔습니다. 조과가 어떻게 될지 그냥 보겠습니다. 묶어놨는데 이제 풀어가지고, 여기 바로 발 앞인데 엄청 깊습니다. 이게 이건 무슨 고기지? 버들치 같은데? 버들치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네. 다 먹었다. 여기 납자루도 있는 것 같아. 이 납자루가 엄청 예쁘게 생겼네.
여기도 빠져났어.
네, 이게 뭐 야마청하네. 빠가는 청하고, 나머지는 뭐, 고기를 아작을 내놨군, 아작을. 어우씨, 다 먹었네. 남 좋은 일 시켜. 작품 다 조졌어.